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진트럭입니다.
아, 깔끔한 차량.
네, 오늘 오 톤 메가트럭 카고크레인 수산 칠삼육 엘투 장비가 실려있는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차량은 이천이십 년 유월식, 주행거리는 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아, 실주행입니까?
예, 이게 실주행거리로 화성에 있는 이제 도로 작업하는 이제 회사가 있어요. 그쪽 회사에서 사용하던 차량인데 차량 사용량이 어, 원체 적다 보니까 거기서도 이제 깔끔하게 사용을 했고, 그리고 키로, 주행거리도 그만큼 적은 만큼 차량 상태랑 장비 상태는 제가 다 테스트 해봤는데 너무 좋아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제가 일단 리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우선은 차 앞쪽 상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이게 보시면은 앞쪽에는 그냥 메가트럭 이천이십 년식이니까 뭐 이백팔십 마력에 유로 육 엔진, 현재 뭐 도색 작업하지 않았고요. 가져와서 세차만 한 상태 그대로입니다.
야, 깨끗하네. 예, 예.
차 상품화가 되어 있는 것처럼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 앞쪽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나비자키가 달려 있어요.
예, 깨끗하네요.
나비자키 이제 추가로 이제 장착을 해야 되는 건데 금액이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옵션이.
아, 네네. 예.
근데 이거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와서 보시면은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은 상당히 좋아요.
예.
현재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으로 남아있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타이어까지 짱짱하고요.
예. 예.
앞 타이어 상태 짱짱하고, 여기 이쪽에는 이제 요소수 보충해 주시는 곳이에요.
예, 요소.
유, 유로 육 엔진은 다 요소수가, 요소수 보충해 주시면서 주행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카고 크레인 이제 뭐 outrigger들 조작하는 레바, 그리고 요거는 크레인 옮기는 레바, 이렇게 해서 여기 앞쪽에 다 달려있고, 요거는 이따가 제가 장비 작동하면서 설명 한번 자세히 드릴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옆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깔끔해요. 알루미늄 뭐 기름통도 있고, 아래쪽에 이제 프레임 봐주시면은 제가 따로 뭐 도색이나 이런 건 안 했어요.
아,
한 삼 년 정도 지난 차니까 약간 이 정도 있는 상태, 살짝 아예 깨끗하진 않아요.
그죠.
조금씩 이제 세월의 흔적은 보이지만은 이 정도면 충분히 양호하다.
아니, 오히려 또 이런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예 그럼요. 있는 대로 보시는 게 제일 좋잖아요.
예, 예.
저희가 안 만지고. 뒷타이어도 보시면 똑같이 상태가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
아, 양호하네요.
그리고 이게 장비는 보시면은 이게 육각 육 단 붐으로 칠삼육 엘투 장비는 칠삼육보다 한 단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 보시면 돼요. 이제 높이나 이제 작업하는 반경이 한 삼 미터 정도 올라갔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선호하고 있는 장비인데, 우선은 뒤에까지 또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이제 뒤쪽도 보시면은 이제 뒷범퍼나 뭐 라이트 뭐 전부 다 깨진 건 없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이쪽에 보시면 조그맣게 달려있는 거, 이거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아기자기하네요.
아, 예, 깔끔하게 이제 조그맣게 들어가 있죠. 그 적재함도 한번 보시면은 적재함에는 이제 바닥에 아연 철판 깔려 있고요. 뭐 찌그러지거나 훼손된 건 없고, 적재함 원래 차량은 원래 육 미터 이십오 차량이에요.
아, 깨끗하네. 예, 예. 예.
육 미터 이십오 초장축 차량에다가 이제 장비를 올렸기 때문에 장비 길이만큼 한 일 미터 정도가 빠져서 현재는 한 오 미터 이십오 정도 나온다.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아, 넉넉하네요, 그래도.
아, 그럼요. 짐 싣기 넉넉하시죠. 이쪽 면도 뭐 똑같이 다 깔끔해요. 깔끔하고, 여기 보시면 에어드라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요거 지금 현재 누유되는 부분 없고요. 만져도 뭐 깨끗해요. 골드 옵션이라서 요거 보시면은 예, 전동 틸팅 들어가 있고요.
전동 틸팅. 예, 예.
차량 아, 네, 일단 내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십 년식 메가트럭 오 톤 내부고요. 시트 일단 보시면은 버켓 시트로 들어가서 깔끔해요. 시트가 이제 짱짱하고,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아, 통풍열선 다 되잖아요, 이거. 예, 예.
차량 뭐 안에도 뭐 훼손된 거 전혀 없습니다. 이십 년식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은 차량.
아, 대시보드 깨끗하네요.
아, 예, 그럼요. 다 깔끔하죠. 제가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예, 예.
현재 지금 문이 열려 있어서 시동 소리가 정확히 들으실 수 있는데,
예.
아, 조용하네요.
조용하게 깔끔하게 들어가죠.
예, 진짜 조용합니다.
이 계기판도 한번 보여주시면은 현재 지금 키로수는 만 오백 킬로미터가 살짝 안 됐고요. 여기 지금 계기판에 경고등이 하나 살짝 들어왔는데 이거 지금 전동 틸팅 됐는데 유압 모터 쪽에 뭐 이제 오일이 좀 모자란지 이제 우선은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정비를 할 예정이고요.
예.
지금 뭐 결선 핸들 이런 부분까지 들어가 있고, 현재 뭐 에어컨도 지금 다, 다, 다 잘 나오고 이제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 열선 백미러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 후진을 넣으면 아까 뒤에서 보여드린 후방 카메라 있잖아요. 이쪽에 조그맣게 모니터에 이제 딱 나와요. 깔끔하게.
아, 예, 나오네요.
네, 카메라까지 작동 잘 되고 있고, 이제 피티오 넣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예.
장비 작동 사용하기 전에 피티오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순서가 이제 네 가지 버튼을 넣, 넣어주셔야 돼요.
예. 네네.
보시면 이쪽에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요, 요 버-, 클러치를 밟으시고 요 버튼 일 번 그리고 이 번 그리고 이쪽에 넘어오시면은 빨간색 버튼으로 이제 피티오를 빼놓은 게 있는데 요거 이제 삼 번 넣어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램프 옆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요거까지 위로 올려주시면은 이제 클러치 떼시면 이제 피티오가 작동이 됩니다. 장비 한번 작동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여기 앞에 있는 아웃트리거랑 뒤에 있는 아웃트리거를 바깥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뒤쪽으로 뻗어주시고,
네네.
앞쪽도 이렇게 최대한으로 인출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하단부 지면 쪽으로 인출을 해주셔서 차량을 지탱해 주셔야 되는데요. 뒤쪽까지 뻗어서 차량 평면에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앞에 있는 앞잡기, 앞, 앞잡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요 밸브를 우선 올려주셔야 돼요.
앞바퀴는 어떻게 쓰죠? 예, 예.
당겨서 올려주신 다음에 끝까지 올려주셔야 됩니다.
예.
올려간 다음에 이제 여기 아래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있는 거 요거를 이제 앞잡기로 쓰실 수 있는데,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앞에까지, 앞에까지 지지해서 앞쪽에 이제 무게까지도 잘 지탱해 줄 수 있게 설비가 되어 있고요.
아, 네네네네. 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이게 자동으로 엑셀레이터가 누르시는 압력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따로 엑셀레이터 하실 필요 없이 세게 누르시면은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선 장비는 요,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요. 턴테이블 움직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부드럽게 잘 스윙 되는데요. 삼백육십 도까지 다 회전이 들어갑니다.
장비는 우선 사용하는 거는 대충 이 정도 보여드렸고, 수산 칠삼육 엘투 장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 단 붐에서 최대 들 수 있는 무게가 육 톤 정도 돼요.
예.
육 톤 정도 되고 맨 끝까지 뻗어 나가면은 정확한 무게 모르겠지만 대략 한 사백 킬로그램 정도?
네.
그 정도까지 인양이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그 이천이십 년식 메가트럭 카고크레인 장비 차량 들어왔으니까 차 혹시 궁금하시면 오셔서 뭐 시운전 해보시고 시작도 해보시면 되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